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감자채 치즈구이. 껍질을 제거한 감자 500g을 얇게 채 썰어서 볼에 담아주세요. 감자가 잠길 정도로 차가운 물을 부어 전분기를 없애주세요. 파프리카 2분의 1개, 양파 2분의 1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대팬을 준비하고 인덕션 10단 설정 1분 동안 가열해주세요. 가열이 끝나면 포도씨유를 둘러주세요. 양파를 넣고 2분 동안 볶아주세요. 채 썬 파프리카, 소금 약간, 후춧가루 약간 넣고 5분 동안 볶아주세요. 볶은 재료는 볼에 옮겨 담아주세요. 채 썬 감자는 물기를 빼고 볼에 담아주세요. 채 썬 감자에 소금 약간, 후춧가루 약간, 오레가노 약간, 고춧가루 1테이블스푼, 흰자 2개를 넣고 섞어주세요. 종이 호일에 올리브유 약간 발라서 코팅시켜주세요.
올리브유 바른 종이 호일을 중팬에 깔아주세요. 준비한 중팬에 감자를 담고 고르게 펴주세요. 감자 위에 볶은 재료를 넣고 고르게 펴주세요. 모짜렐라 치즈 50g을 뿌려주세요. 중팬 뚜껑을 덮고 수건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팬 요리 170도 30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파마산 치즈가루를 고르게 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